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 세상이 나뉘었음이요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노아의 세 아들의 족보입니다. 셈, 함, 야벳의 족보인데 이 오늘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야벳의 족보가 나옵니다. 이 야벳은 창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오늘날 인종적으로 보면 북유럽 쪽 사람들이 야벳의 후손들이에요. 그리고 오 절을 보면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에 머물렀더라 하고 말씀하고 있고, 이십 절에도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그랬고, 삼십일 절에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하고, 야벳과 그리고 함과 셈의 후손들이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에 따라서 각기 흩어져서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언어가 흩어지는 건 창세기 십일 장에 가서 바벨탑 사건 때문에 언어가 흩어집니다. 그런데 십 장에서 노아의 세 아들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이들이 그렇게 <clears throat> 흩어져서 종족대로 각기 언어대로 그들이 흩어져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뭐 하는가 하면 그들이 흩어져서 지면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신 것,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육 절부터 이제 이십 절까지는 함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함이라는 뜻은 뜨겁다, 덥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지금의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그 중심으로 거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함의 후손들입니다. 그리고 함의 후손은 가나안이다라고 십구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십오 절에 가나안은 장차 시돈과 헷을 낳고 여부스, 아모리, 기르가스, 히위, 알가, 신족속, 아르왓 족속, 스말 족속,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가나안 자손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우리가 출애굽기를 할 때 살펴봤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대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가나안의 원주민들이 바로 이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함의 후손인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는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 광야를 살아가는 동안에 그 광야에서 기록된 책입니다. 이 가나안 땅은 함의 후손들이 차지하고 있는데 그 가나안은 우리 창세기 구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이십오 절 시작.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아멘. 이 가나안은 함의 후손이라 그랬어요. 왜 이런 저주를 받았는가 하면 함이 자기 아버지의 그 수치와 부끄러움을 보고 형제들에게 알렸다라고 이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 일로 인하여서 이 함의 후손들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러셨는데 노아가 말한 그대로 어떻게 돼요? 성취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다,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이, 그 아브라함의 후손이 누구냐면 셈의 후손이거든요. 네 후손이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이전에 창세기 십오 장에 그 아담에게 주신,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 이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노아의 말씀대로 그 모든 게 뭐하고 있어요? 성실하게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함의 자손 중에 보면 특별한 사람이 있는데 팔 절 말씀이에요. 우리 팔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이 니므롯 <clears throat> 세상의 첫 용사라 그랬습니다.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세상의 첫 용사가 니므롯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용감한 사냥꾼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는 땅은 십 절을 보니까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이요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그리고 갈레에서 시작되었다 그랬어요. 이 니므롯이 살고 있는 땅이 시날 땅이고 거기에 바벨이 있어요. 거기에 뭘 세웠어요? 바벨탑을 세운 겁니다. 그들이 바벨탑을 쌓게 된 동기는 십일 장 사 절에 나와요. 우리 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또 말하되 성읍의 탑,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라. 아멘. 이들이 바벨탑을 쌓는 이유, 자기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고 명성을 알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흩어짐을 면하자. 노아의 홍수 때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 지면을 쓸어버리시고 홍수나시는, 홍수, 홍수로 심판하시는 것을 보고서 얼마나 두려웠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탑을 쌓아 하늘, 하늘에 닿게 하자. 그러니까 그들이 어디 자리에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겠다는 거예요. 그런 욕망과 욕심을 가지고 탑을 쌓는 것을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이 니므롯이라는 이름의 뜻은 반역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에게 반역하겠습니까? 하나님에게 반역하는 거예요. 이 니므롯, 니므롯의 후손들이 하나님께 반역을 합니다. 그들은 세상의 첫 용사요, 용감한 사냥꾼이라 기골이 장대하고 용맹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용사였어요. 그런 인간적인 힘을 가지고 그가 뭐 했다고요? 하나님께 반역하는 거예요. 마치 가인의 후손처럼 하나님께 반역하면서 그들이 스스로의 힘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홍수 전에는 육 장에 보면 누가 있었는가 하면 네피림이 있었어요. 네피림은 거인입니다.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하고 네피림을 소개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수 심판으로 다 멸하셨죠. 그리고 홍수 심판 후에 이 노아의 세 아들 함, 셈, 야벳을 통하여 후손들이 지면에 퍼지게 되는데 그 함의 아들 중에 니므롯이 났는데 그가 바로 네피림과 똑같더라는 거예요. 홍수 전에 있었던 네피림과 홍수 후에 함의 후손들이 그 네피림의 삶을 그대로 답습하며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바드루심과 가슬루임과 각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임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이 블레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대로 대적의 국가지요. 거기에서 골리앗이 나오고 그 대대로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국가인데 그들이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함의 후손이요. 그게 누구예요? 노아의 아들. 그러니까 이 함의 이 후손들이 셈의 후손들의 대적이 되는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것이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조롱하는 것이고 그 모든 일들이 한 아버지 밑에서 낳은 아들에게서 둘이 갈라지기 시작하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가 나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이 나뉘게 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함이 그 아버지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보고 뒷말을 하고 수치를 드러내는 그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대적하며 반역하는 족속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이제 셈의 후손이 나옵니다. 노아가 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노아의 이 말대로 하나님이 언약을 성실하게 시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셈의 후손은 <clears throat> 누가 나오는가 하면 이십사, 이십이 절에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그랬는데, 이 셈의 아들이 나오면서 뭐 하는가 하면 이 아르박삿이 셀라를 낳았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는 벨렉이요 하나는 욕단이라. 그러면서 벨렉이 그때의 세상이 나뉘었습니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서 이 셈 족보는 십일 장에 다시 한번 나오거든요. 셈 족보는 십일 장에 다시 나오는데 십일 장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장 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셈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셈은 백세 곧 홍수 후 이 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거기까지만 읽습니다. 셈은 아르박삿을 낳았고 라는 표현이 가장 먼저 나와요. 이 아르박삿이라고 하는 사람의 후손이 이제 쭉 나오게 되는데, 그 아르박삿의 후손에서 누가 나오는가 하면 창세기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데라를 낳은 후 백구십, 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를 낳은 후에 백십구 년을 자녀를 낳았으며 데라는 백십 세에 아브람을 낳아
하란을 낳았더라. 아멘. 이 아르박삿의 후손으로 누가 와요? 아브람이 나와요. 그게 누구의 후손이라고요? 셈의 후손이요. 그리고 그 셈의 후손은 노아가 뭐라 그랬어요? 구 장에 보니까 이십육 절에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 그러니까 노아의 아들에게서 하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이 나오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이 나오고, 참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뭐예요? 세상이 나뉘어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이 아르박삿이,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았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고 에벨은 이십오 절에 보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다 그랬어요. 이 에벨이라는 뜻이 건너온 사람이라는 뜻이고 히브리라는 말을 여기서 에벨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히브리 족속, 이스라엘 족속이 에벨에서 파생된 말이고, 그 에벨의 아들 두 아들이 벨렉과 욕단인데 벨렉이 태어나고 세상이 나뉘었다 그랬어요. 그때가 언제겠어요? 창세기 십일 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언어를 드시고 세상을 나누어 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함과 그리고 셈과 야벳 이 세 아들을 나뉘어지게 하시는데, 함과 셈은 같이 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 야벳과 셈은 같이 가게 하시고 함은 나뉘어지게 하세요. 그리고 셈에게서도 그 아들이 났는데 그들이 나뉘어지게 하십니다. 나뉘어지게 하시면서 계속해서 하나님 뭐 하시는가 하면 셈의 후손 계열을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골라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누가 나와요? 아브라함이 나와요.
아브라함이 나오고 그 후손으로 누가 나오겠어요? 이삭이 나오지요. 이스마엘도 나오는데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삭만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이스마엘과 이삭이 또 대대로 싸우죠. 그리고 이스마엘의 후, 이삭의 후손이 계속해서 흘러내려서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네 후손이 하늘의 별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을 것이라 그랬고, 그 언약이 신약에 오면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셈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셈의 후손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이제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셈과 함과 야벳의 후손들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셈과 후손, 이 야벳과 그리고 함의 자손이 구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진다는 거예요. 혈통적인 구별은 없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셈의 후손이 계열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이 계열이 될 것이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지금도 누구의 후손들이 이 세상을 뒤덮고 있는 거예요? 함의 후손들이 이 세상을 뒤덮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는 자들이 힘을 가지고 용사가 되어서 세상에 엄청난 명성을 떨치며 굉장히 엄청난 힘을 발휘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셈의 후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과 나뉘어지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가서, 함의 후손들에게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과 복음을 전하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삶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셈의 후손들의 삶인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어느 민족에게도 어느 족속에게도 차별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예수 그리스도는 열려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셈의 후손이 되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이 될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용맹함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계속해서 높아져가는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며 그들이 받을 수 있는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세상과는 나뉘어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이 땅을 살아가는 복을 누리시고 또한 우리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도 세상과 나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는 놀라운 복을 나누어 줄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